아, 팔이 너무 아픈데 근데. 니나! 이판 확실히 보여줄게. 버드 나오면 뛰라. 자, 드레이븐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자, 드레이븐. 자, 여러분들 저처럼 화가 나신 분들 분명히 많을 거예요. 자야가 너무 많이 겹쳐가지고. 이게 어차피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확률을 제일 높이면 됩니다. 맞죠? 예. 템 좋다. 레디 브이에프 좋대. 이 전리품 쓰리는 모으면 게임 터지는데. 어? 골티? 이거 골티 존나 좋을 것 같은데요. 됐다. 끌베이 많이 되니까 골티로 갈까? 그래, 씨발 끌베이 많이 되는데 골티로 가지. 자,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내 큐 걸린 사람들 자야 오면 자야 빵만입니다. 초가스 이판 나무인가? 나무? 게이플. 진짜 궁금하다. 항티에 드레이브 돈증강 세 개 먹으면 찍힐까 안 찍힐까? 자야 아이고, 자야 아이고, 자야 아이고. 임마랑 나랑 다빈시치랑 나랑 둘이 무조건 이번 판 자야 삼성, 닐라 삼성 두 개 중에 하나 찍겠습니다. 예. 자, 개끌베이 온 균형 예산 목돈 들어오죠. 도토노의 삼 다시 오 끌베이, 사 다시 일 끌베이, 마지막에 새로 고침 먹고 개끌베이, 자연 한 여덟 마리 찾고 오 다시 일에 자연 삼성 딱 이각이지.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예. 엎치고 끌베이 무주고 공짜로 한번 돌려주고. 그렇지. 진 진 하나 잡아주고. 다음 턴에 또 뭐, 개돈 들어오지. 초가스 천지 빼가리고. 진 삼성은 안 볼 것 같은데요. 쫄따구 새끼는 보지 말자. 자, 칠레 끌베이 집중 좀 하겠습니다. 아이오니아 잡을게요. 전철이 따로 있어. 자, 돈도 목도 끌베이 나올 때까지 돌린다. 끌베이 끌베이 나오지 마라. 나오지 한번 나오지 마라 봐봐. 오백 번 돌리면 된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끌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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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베이. 그래, 안 나올 수가 있나 씨발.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
파란배 좋고. 이제부터 지면 안 된다. 저만 담가야 된다 진짜. 돈 돈. 닐라 출근했고. 글리티
내게로!
막아봐라 씨부라 새끼들아.
내가 곧 아이오니아.
나오지 마라 봐봐. 안 나오면 오백 번 돌린다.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안 나오면 오백 번 돌린다. 팔 부사할게. 한번 안 나와봐봐. 오백 번 돌린댔다.
무리여, 내게로!
와, 제법이네 이 새끼 안 나오는 거. 다빈치 몇 개고? 야, 안 뜬 거 같은데. 아, 이거 이성 찍었어요. 좆됐네. 새로 고치 필요 없다 저는 거. 삼성 아니면 그냥 꼴등 한다는 말인데. 끌베이 끌베이. 그렇지, 나왔고. 닐라 닐라 닐라. 그렇지.
제게 고향을 떠났어야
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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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닐라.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내게로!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아니 이거 손이 내려가서 다 못 돌리는 거지. 개빡치네. <laughs> 근데 못 찍으면 떨어지긴 하는데 이거. 아, 닐라가 템이 없는데 큰일났네. <laughs> 아니 게임 이렇게 하니까 좀 재밌네, 담그면서. 일단 닐라 삼성. 봉다리 개새끼 게임 작같이 하나 하겠네. <laughs> 당할 만큼 당했습니다. 이건 닐라 도장으로 빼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똥 뿌리고. 아니 이거 한 개에 새로 고친 이거 빠르게 못 돌린 거 너무 아깝네 진짜. 버그던데요 방금. 맞죠? 일억 번 돌리네. <laughs> 근데 나 전투증강이 한 개도 없어. 사구 삼점 찍어도 이거 일 등 안 될 수도 있어. 근데 재밌긴 하네요. 예. 약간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 이거 하면 될 것 같네요. 예. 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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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닐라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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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닐라.
닐라 닐라. 아, 카르마 넘겼네 씨발. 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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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닐라. 아, 이거 한 개 선택해야 되는데. 닐라를 팔아야 될 듯. 자야로 가자. 한 개로 가자. 자야 두 마리 뜨겠지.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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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 나왔다. 나왔지? 한탄 이기면 우승이다. 우승인가? 이마 이거 자야 될 까는데 자야 빵말이. <laughs> 이거 씨발 떠줘라 진짜. 됐다. 아무거나 먹지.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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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 글리트 우승. <laughs> 지금 점수 올린 챌린지 일 등 새끼들 전부 다 이렇게 올린 새끼들. 싹바가지 존나 없네요. 참격 들어갈게요. 드레이븐 해가지고 일억 번 돌려가지고 자야 삼성 찍고 무조건 일 등 해야 되겠네. <laughs> 카트야. 아, 팔이 너무 아픈데 근데. 아, 진짜 팔 진짜 아파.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아, 씨발. 진짜 거짓말 하나 이거 다시 보기로 몇 번 돌리는가 한번 보고 싶네 진짜. 걸리네요. 노증강체 칠레 개끌뱅이 상도도 없는 플레이. 누구는 이렇게 못합니까? 이 씨부라 새끼들. 끌뱅이 중에 끌뱅이다 나는 이 새끼야. 카트야 다 들었나? 바지 내린 새끼 꼬치 잘랐고요. 예, 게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얘 진짜 머리 좋은 게 봉다리 게임 작가치 하나 하면서 닐라만 딱 찍고 이 빌즈를 꺾은 거에 잘했다. 아, 게임 스트레스 확 풀리는데요. 그렇지. 깃털 삼백 개 걸리있고. 그렇지. 깃털 삼백 개.
<laughs> 아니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겠는데 재밌는데요. 블루아리. 와 이거 스트레스 확 풀리네 이거. <laughs> 씨발 진짜 구라 안 치고 이렇게 무식하게 해도. 와 니코 삼성 나무 나무 다 부숴줄게. 온나 들어온나 이 새끼야. 어이 나무 잘 심었나? 깃털 삼백 개 새끼야. 나무 뿌리 좀 뽑을게요. 쌍나무 새끼들. 나무 꺼지고. <laughs> 어릴 때 나무 이거 야무지게 심은 것 같은데 뿌리 다 뽑았고요. 꺼지고. <laughs> 피오라 견제. 얘도 존나 억울하겠다 방금. 얘도 진짜 나무 처음부터 야무지게 키운 지금 니코가 존나 키 큰데 크산테도 이성이야 팔 레벨. 얘도 일 등 스쿼드야 맞죠? 음. 이거 초가스 체력 몇이고 팔천육백. 얘도 잘 키웠네. 나무라서 애들이 묵직한데요. 애들 잘 키웠는데요. 잘 키우면 뭐하노? 쌍끌뱅이 자야한테 못 이기는데. <laughs> 키할 필요 없다. 그렇지. 깃털 삼백 개. 존맹구 새끼들 꺼지고 내려온나.
자격 없는
이거는 방파 묶게요. 어차피 아리 이성 떠요. 맞잖아요. 끌베인데 아리 이성 뜨지 마라. 안 뜨면 나올 때까지.
난 자비로운 편이지.
안 뜨면 나올 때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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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 뜰 수가 없죠. 예. 손 내려도 상관없고 존나 세서. 그렇지. 깃털 깔끔하게 뿌리고. 겹쳤던 애들 꺾으네 카트. 꺾어도 못 피한다. 그렇지. 아리 이성 붙어주고 쉔 이성 붙어주고. 나오지 마라. 팔 아프다. 나오지 마라. 나이스. 초가스 체력 구천 원. 와 여기도 잘 컸네. 신체까지 미친네. 잘 키웠네 초가스. 때리는 맛 나겠네요. 그렇지. 초가스 잘 키워서 개이득이네요 진짜. 초가스 만 삼천까지 키우지. 그렇지. 만개한 초가스 좀 팰게요. 그렇지. 기타 뿌려주고 기타 초룰룰룰룰. 그렇지. 아이고야 솜사탕. 아이고 초가스. 아이고 살살 녹네. 그래도 초가스는 진짜 단단하다고 느껴지네요. 예, 단단한 뭐하노. 꺼지고. 자야디 몇인가 한번 볼까? 이만 팔천 적당히 넣었고요. 이거 그 상태가 찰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말해줄게. 이 블로킹을 치면 돼. 이렇게 이렇게 블로킹을 치면 크산테가 때려도 블로킹 걸려가지고 한기범이 블로킹 때리비지만 크산테 못 차거든. 인정하시죠? 차봐라 씨부라. 블로킹 해놨다. 한기범하고 지금 서장훈하고 블로킹 대기시켜놨다. 차봐 한번. 근데 블로킹 시킬 필요도 없네, 세가지고. 그러지 블로킹 했고 한기범 야무지제. 니코 나무 심은 거 뿌리 다 뽑았고 소라카 바나키 던지는 거 대가리 튀자갖고 카트야! 이게 끌베이 원줄 알았나? 디키 눌리고 디키 눌리고 아 끝나. <laughs> 깔끔하지? 에. 게임 존나 쉽네요. 에.